우리 일상 속 소소한 얘기를 콕 집어 다뤄보는, 아, 다뤄보는 사반 가족회의 오늘의 안건입니다.
음.
자, 송 기자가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 안건은 남녀 이 대 이 라운딩을 갔다 온 남편 이혼하려고 합니다.
음.
라는 사연입니다.
아. 아.
예, 이게 한 골프 동호회 게시판에 올라온 사연, 예, 뜨거운 사연인데요.
요거 요즘, 요거 요즘 난리더라. 어.
남편이 며칠 전에 골프 동호회 친구들하고 라운딩을 갔다 왔는데 뒤늦게 알고 보니까 남자 두 명, 여자 두 명 이 대 이로 갔다 온 걸 아내가 알게 된 겁니다.
음.
음.
사심 없이 이 대 이 라운딩이 가능하냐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나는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게 글쓴이의 설명인데요. 이 커뮤니티에서는 어, 이 커뮤니티는 골프 동호회 커뮤니티라서 골프는 조합을 맞추기 쉽지 않아서 어떤 구성이든 가능하다.
음, 음. 어.
불러만 주면 가, 감사한 상황일 수도 있다는 옹호 댓글도 있다고 하고요.
음, 음.
또 재밌는 거는 이 동호회가 아닌 일반 그 게시, 그 저기 뉴스에 대, 달린 댓글은 대부분이 아, 백 퍼센트 바람 아니면 바람 try다.
음, 음.
이거는 안 된다.
바람 try.
이런, 그러니까 시도라도 해본 거다.
아.
어, 뭔가,
이런 비난 댓글이 훨씬 많았습니다.
어.
뭔가 흑심은 서로 가지고 있다.
근데
맞습니다. 네.
아,
요거, 요거 걸려서 부부싸움 하는 친구들 제 주변에도 엄청 많아요.
아 진짜요?
진짜 많아요.
아, 이거 진짜 되게 리얼한 얘기인가 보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골프라는 운동의 특성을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
골프는 예를 들어서 뭐 아침 라운딩, 오후 라운딩 이건 일단 사전에 만나서 같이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골프가 한 게임 십팔, 십팔 라운드를 다 돌면, 십팔 홀 다 돌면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려요.
음.
음,
그리고 끝나면은 빨리빨리 하고 집에 가나요?
뭐, 음, 어, 음.
끝나고 이렇게 이거, 이거 하죠. 하루를 온전히 같이 보낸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이게 골프를 치다 보면, 그러니까 원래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들이 막 누구 만나서 골프를 하루 쳐보면, 아, 저 쟤는 이제 틀렸어. 쟤는 쟤 만나면 안 되겠다. 그 성격도 다 나오지. 그리고 심지어 동, 동성인 경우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안 되지만 샤워도 같이 하고 처음 보는데 막. 그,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 와이프들이 골프를 알면 알수록 이런 일을 이게 딱 이제 남편이 걸리면 이건 백 퍼센트 바람 try다.
지금 몰입하고 있어, 우리 두 사람. 음. 아.
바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하루를 너무 온전히 같이 보내버리잖아.
음.
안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
아, 근데 이제 아닌, 아닌 케이스들도
음.
자, 일단 먼저 이것부터 확인하고 갈게요.
있으니까. 아, 아, 어, 왜 나 청문회?
아, 아.
<laughs> 어.
백 변호사님은 형수님하고 항상 간다.
응, 항상 간다.
다른 여자들이 있는 자리에 간 적 없다.
없다. 어, 단언할 수 있어요.
어,
난 왜냐하면 골프장 가면 나 알아보는 사람도 많아서 괜히 그랬다가 <laughs> 걸리면 아주 피곤해져.
어. 아, 뭐 몰카라도 찍히면.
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원래 친해서 와이프한테 얘기를 해서 뭐 이제 조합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자가 껴있는 경우는 있죠. 근데 와이프한테 미리 누구누구인지 다 얘기를 하지. 근데 이제 여기는 문제가 골프 동호회잖아. 누구 잘 몰라.
음, 음,
그리고 여자랑 골프 친다 그러면 남자 둘이 엄청 설레하거든, 보통. 내 주변 애들 보면. 아, 왜 웃어? 아, 설레하더라고.
음?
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설레해요. 그러면 설렌다는 것 자체가 바람 try 아닌가? 거기서 뭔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되면은 뭐 이, 이거는 아니까 동호회니까 비즈니스 전혀 아니고 뭐 일도 아니고 그다음 직장 내 그런 것도 아니고 음.
뭐 비즈니스 얘기는 아닌 거잖아요. 음.
친한 사람들 것도 아니고 거기다가 심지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와이프한테 말 안 하고 갔잖아.
아, 이거는 뭐
그쵸.
말 안 하고
그쵸.
그럼.
이 다른 여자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 뭐 이거 뭐야 이거 이, 이놈 왜 저기가 있어 이게 된 거잖아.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 남편분은 그 특수 상황인 걸 이 상황을 고려하면 요거는 의도가 있다.
음.
아, 너무 단호한가?
아니, 그리고 데, 제가 본 댓글 하나가 이게 아, 바람인지 아닌지를 보려면 그 카드 내역을 한번 봐라.
어. 아,
아, 정확하게 n분의 일로 냈으면 아, 이건 바람 아닐 수 있다.
아, 요 요게 또 또, 또, 또 어려운 문제인데, 요게 좀 어려운 문제인데 이제
그런데 그린피를 내줬으면 이거는 바람이다. 어,
어려움.
남자분들이 그 여성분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린피를 내주는 경우가 많아요.
어, 음.
특별한 관계가 아니어도 그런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하하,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 단언하기 좀 어려운데 충분히 의심할 만한 상황인 것 같아요.
하하.
근데 이제 문제는 요걸로 한번 이제 왕창 싸우고 이
음, 음.
음.
남편의 해명을 좀 듣고 예, 이제 앞으로 이 부부관계에서 우위를 점하는 쪽으로 가셔야지 이걸 가지고 이혼을 바로 지르는 거는.
야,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들 말씀이 아, 골프 동호회 이거 산악회랑 비슷하다.
예. 아, 거기 어,
아, 산악회.
아, 예.
영화도 있잖아, 그거.
<laughs>
그 뭐,
성인 영화.
네.
예, 그러니까
보진 않았지만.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 무슨 뭐 이 <clears throat> 불륜을 불륜을 목적으로 산을 같이 타면서 이렇게 뭐 이게
어,
음, 음, 음.
뭐, 뭐 이런
그러니까.
음.
게 많잖아요. 골프 동호회도 많이 그런다는 얘기들이 있긴 했어요. 근데 그렇다 물론 뭐 무조건 우리가 이걸 가지고 뭐 부정에다 단언하기 어렵지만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골프의 특징, 그 산악 등산은 비슷해.
음. 음. 음.
등산 아침에 만나서 밥 먹고 산 같이 올라갔다가 힘들면 서로 이렇게 땡겨도 주고 뭐 약간 스킨십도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음 하다가 이제 이상하게 가는 경우가 많거든.
음.
골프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스윙 잡아준다고 하다가 뭐 이렇게 약간 터치도 있고 그러면은
예.
음.
어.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지.
자, 지금 김은미님은 어, 이 대 이, 난 맨날 친다. 그거 아무 사이 아니다. 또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어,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당사자들이 아무렇지도 않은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충분히 의심을 할 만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쵸. 말을 안 해줬으니까.
아, 아, 그, 그래.
어. 아니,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얘기하지. 아, 내가 동호회에서 저기 해가지고 어, 또 하다 보니까 조짜니까 이렇게 여자 두 명하고 같이 치게 됐어.
그게, 그게 결정적이야. 예, 예.
갔다 올까? 그럼 못 가게 하겠지.
못 가지, 못 가지, 그걸
<laughs>
그래서
누가 허락해 준 그걸.
아, 못 가게 하겠지, 못 가게 하겠지. 아, 그래서 얘기 안 했구나.
어, 어.
아유.
너무 치고 싶어서 못 가게 할까 봐.
아.
자, 아무튼 지금 저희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게 이혼 사유가 되는지 안 되는지잖아요.
어. 일단 이것만 가지고는 아직 이혼 사유로 부족하다.
아, 뭐, 뭔가 증거를 잡아야 됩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옛날에 우리 간통 맨날 그 하면 이제 성관계 뭐 이런 걸 생각하는데 지금 이혼할 때 부정한 행위라고 이제 이혼 사유 규정돼 있는 거 그보다 훨씬 범위가 넓어요.
음,
꼭 성관계가 아니어도 platonic love도 마찬가지고 음. 너무 과도하게 다른 여성과 연락하고 다른 남성과 연락하는 것도 그게 이혼 사유가 될 수는 있는데 요거 한 번 걸린 거 요것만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또 정확하게 이걸 기초로 해서 예를 들어서 이 동호회 한 여성과 진짜 이렇게 막 불륜에 빠져서 뭐 서로 사랑의 문자를 주고받거나 이런 게 없는 상황이라면 진짜 화가 나실 것 같은데 요거 딱 단편적인 하나만 가지고 이혼 사유가 되기는 어렵다.
음, 음. 어허. 아, 뭔가 좀 잡아야 되는 겁니까?
아, 이것만 갖고는 안 돼. 이것만 가지고 이혼시키면은 그 너무 많이 이혼할 것 같은데?
그렇죠. 아.
이 정도만 가지고. 그래서 요거보다 정말 그러니까 정말 이게 법원에서 봤을 때 아, 이 정도라면 둘이 같이 못 살겠네. 그러니까 될 정도로 파탄이 날, 나고 이 원인 관계가 명확해야 되는데 요거에다가 만약에 여기 같이 갔던 여성과 또 치러 가고 뭐 단둘이도 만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했다.
음.
요러면 되지.
음.
성관계 한 걸 입증 못해도.
음.
근데 골프 한번 치고 왔는데 이혼.
음.
아, 이건 너무 세지.
그렇군요. 우리, 우리 또 송 기자가 마무리 발언 하나 해주죠. 신혼인데.
아, 네. 이, 이런 걸 하려면 꼭 자세히 설명해야 됩니다. 뭐 몇 명인지 누군지 뭐 안지 얼마나 됐고.
어,
누구한테? 와이프한테?
네네네. 네.
어.
저도 테니스 동호회를 하는데 몇 명인지 남자 몇 명, 여자 몇 명인지 이런 거 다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어.
네.
그렇구나.
몇 명인지 약간
<laughs> 그래서 와이프는 주로 허락을 해줘요?
네, 일주일에 한 번만.
여자랑 치면? 어, 테니스 여자랑 쳐도 허락해요?
여자랑 친다기보다는 수많은 사람 중에
아니, 거짓말하네, 여기 누가.
아이씨, 야이씨, 이거 아니잖아, 이씨.
아이, 그만해, 그만해. 아, 이거.
아, 여러 명 중에 여자가 있긴 하지만 네.
어디서 천사표인 척이야, 또 와이프가 또.
그러니까 이제 말하다 좀 꼬였어, 오늘 아까 시작할 때부터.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자, 지금 아 정말 우리 정치부 회의와 어, 사반가족회의 똑같이 이천이백여 분 정도가 봐주고 계시네요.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도 진짜 연휴 동안에 뵙고 싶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박지훈 변호사하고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가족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